안녕하십니까? 지비에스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매일 복음 형제 자매님들. 오늘 북톡에는 커피 인문학, 커피 인목이란, 인문학이란 책으로 어, 여러분을, 예, 여러분들에게 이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할까요? 성령 하나님, 어, 커피에 대한 책이지만 <laughs> 우리의 또 신앙생활에 도움되는 이러한 좋은 말씀들로 엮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커피 인문학. 영어로는 Coffee Humanities 이렇게 했고 서브타이틀이 커피는 세상을 어떻게 유혹했는가. 박영순 지음, 그리고 유사랑 그림. 그래서 재미난 게 그 글을 쓴 사람도 아주 특이하지만 유사랑이라는 분은 이 안에 있는 모든 그림을 커피 그 익스프레소 까만 거를 즙을 내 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특별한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사서 오래전에 읽었, 아, 한 이 년 전에 읽었나? 그래서 여러 번 제가 어, 거의 그 코멘트 주석같이 <laughs> 보는 책이었어요. 근데 내가 어, 북톡을 아직 안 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유, 어, 올해 제가 책을 두 권을, 커피에 대한 책을 두 권을 쓰는데 하나는 Drinking Coffee with Kierkegaard라는 책, 어, Drinking Coffee with Soren이라는 책 후에 Drinking Coffee with Kierkegaard라는 책을 썼고, 어, 이천이십삼 년 Coffee Philosophy, 커피 철학이라는 책. 그래서 저는 주로 커피에 대한 것을 내가 마신 거에 대한 어떤 그 데이터를 주로 하는데, 이 박영순 이분은 와, 결과적으로 커피에 미쳐 있는 게 아니라 그 향과 미, 그래가지고 음, flavor and fragrance에 미쳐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보니까 향미에 관하여 사십여 종의 자격증을 따고 있습니다. <laughs> 대단한 분이죠. 그러니까 어, 이게 커피도 뿐만이 아니라 무슨 뭐 와인부터 무슨 비어부터 어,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향미를 지닌 것이라면 모든 관심을 가지면서 이 모든 것이 하나처럼 연결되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커피에는 단맛과 와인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움, 위스키에서 감지되는 농밀함, 나의 관능에는 결국 같은 것이다. 어, 이분의 이제 키, 이 책을 전체를 소개하는 게 이겁니다. 왜 커피 인문학인가? 내가 여기서 말하는 인문학의 목적은 첫째, 커피에 대한 교양과 상식의 전달이고, 둘째는 커피를 이야기할 때 달아오르는 기쁨을 더욱 배가시키기 위한 이야기 소재의 제공이며, 셋째는 감히 독자로 하여금 매사 자신의 삶을 비추어 보는 습관을 갖도록 하기 위함이다. 와우. <laughs> 대단하죠? 어, 커피에 대한 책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습관을 좀 보겠다.
음, 여기 에스프레소로 그리는 커피 그림이라는 장르를 개척한 유사랑 화백님, 일러스트레이터인 인현상적 상상력을 더욱더 불러일으킨다. 선뜻 손을 잡아주신 유사랑 화백님께 고마운 말씀을 전하며 최우성 목사님은 바리스타를 통해 하나님을 느끼게 해준다. 커피 인문학 너머에는 커피 종교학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 제가 어, 지금 쓰고 있는 게 그 Drinking Coffee with Kierkegaard가 어, 그 어떤 종교적, 철학적 어, 이것에 대한 이야기니까 맥락이 통하네요. 이천십칠 년도에 이 책이 써졌습니다. 그러니까 꽤 오래됐죠, 이제는. 그래서 아마 야, 기억에 되면 이분 한번 만나서 제 책을 이렇게 드리면서 커피에 대한 얘기를 좀 아주 나눠봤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커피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뭐 이 책을 다 하려면 북톡을 한 세 번 해야 될 것 같아서 중간중간 중요한 부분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고지대에서 수확한 커피일수록 향미가 좋다는 평가를 받는다. 높은 곳에서만. 왜? 평균 기온이 낮아 나무가 서서히 자라면서 단맛과 기분 좋은 산미를 품기 때문이다. 고지대에서는 장비가 닿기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 잘 익은 것만 손으로 수확한다. 이렇게 하면 한 잔에 담기는 커피의 품질이 더 좋아진다. 그래서 태국에 내가 치앙라이라는 데 가서 커피 만드는 제 친구 거의 가봤지만 맞습니다. 어, 이렇게 막 땅바닥에 그, 그, 그 있는 게 아니라 산적, 산을 타고 그래서 산에, 산을 오르락 내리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손이 참 많이 가는 겁니다. 음. 음, 자, 과, 과육, 과육을 벗겨낸 씨앗을 parchment라고 한다. 막 껍질을 벗기 전 parchment의 겉면에는 끈적거리는 점액질이 있다. 점액질은 당분으로 인해 쉽게 발효하기 때문에 제거하지 않은 채 너무 오래 두면 자극적인 산맛으로 인해 향미가 떨어진다. 그러니까 신맛이 너무 진해지면 향이, 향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 제가 커피를 뭐 육백 몇 번을 마시면서 두 가지를 저도 보거든요. Flavor와 그죠? Fragrance. Flavor는 입맛, fragrance는 코맛, 그죠? 그러니까 자극적인 맛과 향미 둘 중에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어, 열매를 통째로 말리는 natural dry process에 비해 맛이 깨끗하고 산미가 경쾌롭다. 그래서 커피 열매의 과육을 벗어낸 후 점액질을 물로 닦아 만든 parchment를 햇볕에 말리고 있다. 그러니까 이 과일이 이 과일 안에 있는 씨앗이잖아요. 그 씨앗에 벗겨졌을 때 끈적거리가 있는데 그거를 물로 잘 닦아서 밖에다 말려버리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어, 신, 산미가 경쾌, 깨끗하고 산미가 경쾌하다.
Parchment는 수, 수분율이 십에서 십이 퍼센트까지 말려야 포대에 담아도 썩지 않는다. 똑같네요. 쌀도 마찬가지거든요. 쌀도 십에서, 쌀은 십삼 퍼센트, 쌀이 십삼 퍼센트 수분이 말라야만, 어, 썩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생두를 섭씨 이백 도 정도에서 팔, 팔 분에서 십사 분 정도 볶으면 천여 가지의 향미 성분이 새로 생겨난다. 커피는 로스팅을 거치면서 특유의 향기를 갖게 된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로스팅. 그래서 제가 몬돌끼리에서 커피 만드는 데를 가서 로스팅 하는 데를 가서 보고 너무 놀랐, 놀랐어요. 아, 그래서 몬돌끼리에서는 제대로 된 커피가 나올 수 없다라고 왜 했냐면 그냥 아저씨들이 그 밑에 장작 불려놓고 둥그란 통에 넣어가지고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퀄리티 컨트롤이 안 되고, 그리고 어, 그래서 이제 커피를 볶는 사람들이 와, 그 로스팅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제가 그 커피에 대한 거를 듣다가 로스터를 가지고 어떤 사람이 과연 너무나 바짝 태워서 더블 로스팅을 하면 거기서 나오는 암물질이 발견되는데, 또 너무 안 태워서 신맛이 나와도 그거에 해당되는 또 암물질이 나와. 그래서 로스팅과 시간과 temperature를 잘 컨트롤해서 가장 암물질이 안 나오는, 물론 암물질이 다 있죠. 뭐 모든 거에 다 있습니다. 근데 커피도 있거든요. 근데 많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리고 그 암물질이 사실 뭐 우리가 커피를 마신다고 해서 암에 걸리는 게 아니라 작은 양의 암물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 해죠. 그래서 커피가 씨앗에서 떡잎이 나와서 한 잔의 커피로 담기까지는 딱 사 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굉장한 거죠. 그 투자가. 그죠? 자, 최초의 커피나무가 있었다. 첫 번째 챕터입니다. 인류는 커피를 정말 사랑한다. 세상에서 원유 다음으로 물동량이 많은 원자재란 말이 커피 위세를 실감나게 한다. 그러나 사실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커피의 교양량은 구리, 알루미늄, 밀, 설탕, 면보다는 적다. 미국 작가 마크 펜더그라스가 구십구 년에 펴낸 매혹과 잔혹의 커피사에서 커피가 합법적으로 거래되는 원자재로서는 지구에서 오일 다음으로 두 번째로 가장 가치가 있다라고 하신 것이 와전됐다. 여러분, 가치가 있다. value와 볼륨, 많다는 다르죠. 물동량과 가치는 다른 거죠. 당연히 가치가 있죠. 비싸고 그것이 주는 의미가. 그래서 어, 이것은 어, 바로 잡는 게 좋겠다. 네, 그렇습니다. 저도 하도 들어가지고 그 소리를, 아, 그래요? 휘발유 다음으로 커피가 많이, 그게 아니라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 재미난 statistic이 나옵니다. 음, 이천십이 년 한국 일 인당 일 년에 마시는 커피량이 아메리카노 한 잔을 기준으로 이천십이 년 이백팔십팔 잔에서 매년 칠 퍼센트 증가, 이천십육 년에는 삼백칠십칠 잔, 매일 한 잔 이상을 물보다 자주 찾는 커피에 대한 우리는 얼마만큼 알고 있을까? 커피가 주는 행맛은 맛과 향뿐이 아니다. 커피는 그 뛰어난 향미만큼이나 풍성한 이야기를 표현하는 묘한, 묘한 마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커피를 마시면서 향과 맛에 대한 그 차이도 모르면서 야, 일 년에 삼백칠십칠 잔을 마신다, 한국 사람이. 그러니까 시골에 있는 할머니도 안 마시는 걸 고려하면 보통 하루에 두 잔, 세 잔을 마시는 거예요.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보통 두 잔. 대단한 거죠, 한국. 그죠? 근데 뭐 미국에 비하면 또 게임이 안 됩니다. 미국은 물처럼 마시니까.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또 재미난 팩트는 에티오피아에서 온 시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커피를 선물했다라는, 예, 그죠? 쭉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에지, 에티오피아에서 예만, 예, 에티오피아에서 나오는 전설적인 이야기. 아무도 모르죠. 근데 엄청난 것을 이티오피아 여왕이 솔로몬에게 갖다 줬잖아요. 근데 왜 안 갖다 줬겠냐? 이게 에티오피아에서 커피가 나왔는데, 그죠? 뭐 그것도 그렇게 보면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커피란 이름은 어디서 나온 건가? 어, 에티오피아 지역의 지역인 카파라고 따왔다는 설. 그래서 거기서는 진짜로 가면 커피라고 쓰지 않고 카파라고 써 있습니다. 카파. 에티오피아에서는 카파라고 써 있고, 어, 아랍어의 어, 카와, 기운을 북돋구는 커피의 효능에 주목해 아랍어 카와에서 나왔다. 아니면은 아랍의 포도주를 의미하는 카와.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어, 포도주를 못 마시니까 그 대신 커피를 마셔서 카와라고 했다. 그래서 아라비아 와인이라고 했다. 근데 사실 요즘 우리가 쓰는 영어의 커피는 천육백오십 년도에 영국에 전해졌을 때 헨리 블러튼 경, 헨리 블러튼이 커피라고 그 사람이 결정을 한 거예요. 영어로 커피는. 근데 이것이 카파에서 왔느냐 아무도 모르죠. 왔을 때 아마 이게 뭐냐 그랬으니까 카파, 카와, 뭐 화와 했을 때 야 그럼 커피라고 부르자. 음, 그래서 커피가 그렇게 됐습니다. 음. 여기에 이제 그 종교적으로 하면 그 수피교가 있죠. 수피교에서 왜 그 하얀 드레스 입고 까만 모자 쓰고 삥삥 도는 거 있잖아요. 몇 시간 돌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게 그 까만 모자가 식혜라고 그래서 자기 자아를 하는데, 이래서 까만 조끼는 죽어서 벗고 그 다음에 계속 도는 그 사람들이 이 인내와 맑은 정신, 고통, 그 복을 위해 수피들이 커피를 마시면서 하는 겁니다. 예, 어지럽지 말라고 커피를 마시고. 그래서 사실은 어, 커피가 그래서 내려져 왔고, 또 이슬람에서 왜 굳건히 커피가 내렸냐면 커피가 동굴에서 죽어가는 마호메트를 살렸다는 스토리텔링이 만들어지면서 무슬림들에겐 기꺼이 커피를 만끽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보기엔 브랜딩 할 때 누가 야 그게 바로 우리 마호메트를 살린 드링크 아니냐 그래가지고 그래? 뭐 와인도 못 마시는데 커피나 들이마시자 그래가지고 커피를 잔뜩 마셨다.
그 다음에 이제 이슬람교에서 이제 우리 기독교로 넘어오죠. 오스만 제국이 등장하고 십칠 세기 이탈리아 베네치아를 통해서 커피가 이제 들어옵니다. 어, 그래서 이슬람교 커피가 이제 크리스찬들에게도 기독교인에게도 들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뭐 그런 얘기. 음. 자, 유럽 최초의 커피하우스는 천육백사십오 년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문을 연 것으로 알려졌다. 딱 오 년 뒤에 천육백오십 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 야콥이라는 유대인이 커피하우스를 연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지 급한 사람은 바리스타에게 금전을 치르고 커피를 받아갔다. 바리스타도 너무 나쁜 나머지 돈을 손으로 받을 여유가 없어 상자를 놔두고 넣게 했는데 이것이 팁의 유래이다. 그래서 팁, tipping 한다는 게 탁 던진다. 그죠? 그래서 옥스포드 대학의 커피하우스는 최초의 레스토랑으로도 기록된다. 천육백오십이 년 런던 최초의 카페 로체라는 가 문을 연다. 그래서 제가 왜 옥스퍼드 있을 때 이걸 몰라가지고 안 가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유럽에서 이탈리아가 제일 먼저고, 그죠? 그죠? 어, 와, 그러니까 삼백칠십삼 년 전에, 삼백칠십삼 년 전에 옥스포드에 커피숍이 열렸다는 겁니다. 다음에 옥스퍼드 가면 꼭 가봐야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는 인류는 커피를 마시기 천 년 전에는 달이기를 한계를 벗어나 우려내기, infusion에 눈을 떴습니다. 예, 커피 향미에 몰입하면서 다양한 방법, 다양한 방법. 그래서 어, 뜨거운 물에 넣거나 이제 pressurize로 막 기계를 이용해서, 그죠? 어, 그리고 에티오피아 고지대에선 유목 생활을 하는 오로모족에겐 커피 열매를 음식으로 먹는 관습이 일부 전해진다. 커피 열매를 동물성 기름과 섞어 볶아 당, 어, 당구공만하게 만들고 갖고 다니며 먹었다. 늙은 염소가 빨간 커피 열매를 먹고 활동이 왕성해지는 걸 보고 인류도 열매를 따먹게 되었다는 칼디의 전설을 보아도 커피는 초기에는 과일처럼 열매를 먹는 것이었다. 커피 열매가 빨갛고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볶아가지고 주먹밥처럼 해가지고 와적와적 씹어 먹었다. 캐핀이 들어있죠, 당연히. 그래서 그 씨앗을 구워가지고 먹는 것은 그 후에. 음, 커피에 대한 아주 재미난 얘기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어, 천구백삼십팔 년 알킬 그레기아가 어, 피스톨을 연결함으로써 물을 끓는 점을 오는 것을 해결하는 동시에 어, 크레마를 형성하게 하는 에스프레소 머신을 개발했다. 에스프레소가 무슨 말인지 아세요? 에스프레소가 빠르다는 소리예요. 빨리빨리. 에스프레소가 왜? 기계 pressurize 해가지고 빨리, 그죠? 어, 그래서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에스프레소 기압을 이용해서 빨리빨리, 예, 라고 했습니다.
음, 커피는 주로 아침에 포도주다, 아라비안 와인이다. 그래서 어, 커피는 문학가와 예술가들에게 밤새워 창작의 혼을 불타게 한 요긴한 음료였다. 프랑스에서는 프랑스에서 카페는 혁명을 불어키는 각성의 도화선으로 작용했다. 와, 커피가 이렇게 들어왔다. 뭐 유명한 사람들 많죠. 키어크가르드가 커피를 마셨다는 얘기는 여기 안 써 있지만 이제 예를 들어 요한 어, 세브라, 세바스찬 바흐, 바흐가 커피 칸타타를 할 정도 천칠백삼십이 년, 천칠백삼십이 년도에 음, <laughs> 어, 커피에 너무나 좋아해서 아예 칸타타를 만듭니다. 그죠? 칸타타. 그 다음에 음, 여기 어, 아, 뭐, 그 다음에 뭐 여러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또 음악가였던 베이토벤. 예, 베이토벤은 커피 역사상 상당한 지분을 가진 인물이다. 오전에 작품 쓰기를 좋아한 그는 모닝 커피용으로 손수 원두 육십 알을 골라내 추출하게 했다. 그 커피에서 육십은 베토벤 넘버라고도 불린다. 원두 육십 알은 팔에서 십 그램으로 묘하게도 오늘날 엑스프로 한 잔을 뽑는 데 사용되는 양이다. 이렇게 예술인들이, 어, 예술인들이 확실하게 커피를 즐겼습니다. 베이토벤은 자기 커피를 할 때 꼭 육십 개를 탁 꼽아가지고 어, 했다는 거예요. 육십 개. 음, 와. 자, 그 다음에 법률가, 철학가, 네, 작자들이 모여서 Gentlemen's Club이라는 커피 하우스, 네, 그것이 Penny University라고 커피 한 잔 값이 작은 페니, 어, 모든 계층의 남자들이 참여해 살 수 있는 지식을 접하여 왜 커피 하우스에 모여서 예, 어, 템스 강에 만, 만나, 만나가지고 싼 커피를 마시면서 그냥 서로 대화하고 서로 가르치고 그래서 이걸 Penny University다. 누구 이제 미국의 독립은 커피에서 시작됐다. 그렇죠? 어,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미국 역사에서 커피 애호가로 처음 언급되는 인물은 벤저민 프랭클린. 이민 삼 세죠. 벤저민 프랭클린도 이민자였어요. 기껏해야 삼 세였어요. 벤저민 프랭클린이 예, 나는 런던 커피 하우스에서 만나는 모든 정직한 영혼을 사랑한다. 예, 그러면서 그 보스턴에 있는 런던 커피, 보스턴이라는 지역에 런던 커피 하우스가 있었는데 거기서 만나는 모든 사람과 만나서 대화하고 정치하고, 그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커피에 대한, 그 중에 커피를 또 좋아했던 누구, 누구냐. 네. 어, 루즈벨트. 루즈벨트 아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버지의 커피잔은 욕조보다 더 커 보였다. 커피를 하루에 삼 점 팔 리터를 마셨어요. 삼 점 팔 리터면 <laughs> 얼마입니까? 삼 리터가 일 갤런인가요? 네. 갤런의 커피를 마셨다고 그래요. 네. 와. 또 어, 커피 역사에서 마크 트웨인은 어, 정말 어, 허클베리 핀의 모험에서, 그죠? 어, 또 헤, 헤밍웨이는 노인과 바다, 무기여 잘 있거라 모든 작품에서 커피를 소재로 어, 쓰고 있습니다. 음. 자, 노인과 바다에서 소년 마놀리는 청새치와의 싸움에서 녹초가 된 노인 산티아고를 위해 카페 라테, 라테라자로 달려가 따뜻한 커피를 깡통에 담아온다. 자, 이런 식으로 어, 헤밍웨이도 그렇고 다 커피에 대한 음. 그래가지고 맥스웰 하우스가 그 광고를 뭐라고 했냐면 마지막 한 방울까지 마시구나. Good to the last drop. 그, 그 루즈벨트가 한 얘기거든요. 그거를 맥스웰 커피에서 응용했다는 거죠. 자, 티에스 엘리엇은 자기는 커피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내 일생을 커피 스푼으로 측량해왔다. 천구백사십팔 년 노벨상 수상 작가 켈리엇은 스물두 살 때 쓴 The Love Song of Jeff에 나온 구절에 커피와 함께 명상을 즐기고 애호자, 애호가들에게 사랑하는 문자이다. 나는 나의 인생을 커피 스푼으로 측량해왔다. 얼마나 많이 마셨으면, 매일 마셨으면. <laughs> 어, 커피 그러면 한국은 어땠는가? 한국은 커피가 언제 처음 들어왔는가? 일본은 어, 자 보겠습니다. 일본에서 물론 커피가 메이지 때 들어오면서 한국에 들어왔고 어, 최초의 의료 선교사인 어, 호레스 앨런 천팔백팔십사 년 경복궁에 커피가 제공되고 있다는 소중한 물증을 남겼다. 천팔백팔십사 년에 경복궁에서 우리 호레스 앨런이 대접을 받는, 예, 근데 거기에 벌써 커피를 마셨다라고 어, 역사에 쓰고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일기에 쓰고 역사에 남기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도대체 분명히 왕이 마셨으니까 커피가 벌써 들어왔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천팔백팔십사 년 얘기입니다. 음, 궁중에서 대기하는 동안 시중을 드는 사양하는데도 잎담배와 샴페인, 사탕, 과자를 끝까지 후하게 권했다. 후에 그들은 체면을 유지하기 위해 그 품목에 홍차와 커피를 추가했다. 왜? 뭐 담, 잎담배와 샴페인, 그죠? 그래서 언더우드부터 계속해서.
그다음에 러시안들과 negotiate 할 때 커피를 마셨고, 모든 사람들 커피가 그렇게 한국 역사에도 등장합니다. 어, 남북 전쟁의 승패를 가르다. 실제 커피가 남북 전쟁의 승패를 갈랐다는 견해도 있다. 왜 그런가? 북극을 이끈 벤저민 버틀러의 장군은 북군이 승리한 이유 중 하나로 커피를 꼽았다. 그는 병, 병사들에게 물통에 커피를 담아 수시로 마시게 하면서 각각 성태가 극에 달했을 때 공격을 지시하는 전략으로 전투의 승기를 잡아갔다. 와. <laughs> 그가 다른 부대 장군에게 병사들에게 이른 아침에 커피에 마시라면서 그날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며 커피 음용을 권했다는 기록이 있다. 왜? 카페인 하이니까. <laughs> 전쟁하기 전에 잔뜩 커피를 줘가지고 카페인 하이를 만들어 놓고, 그죠? 그래서 사실 보면은 그 북극 전투를 벌이는 와중에도 커피 원두를 재빨리 갈아 마시려고 개머리판에 그라인더를 장착하는 이러한 그 커피 그라인더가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커피 전쟁 때 이렇게 커피를 마시게 했다는 거죠. 놀랍지 않습니까? 네. 북극은, 네, 북군은 전투 교범에 커피는 강인함과 에너지의 원천이라고 천명하며 병사들에게 적극적으로 커피를 공급했답니다. 조지 워싱턴도 커피를 너무 좋아했고. 네. 여기에 보니 캄보디아라는 단어가 딱 한 번 나오는데, 프랑스도 천육백육십팔 년 동인동 동인 동인도 회사를 차리고 향신료 전쟁에 뛰어들었다. 그리고 어, 모리셔스, 기니, 도미니카, 캄보디아, 라오스, 베트남을 식민 지배하며 부를 챙겼다. 특히 서인도 제도에서는 사탕수수를 이뤄 설탕 무역을 벌였다. 프랑스가 캄보디아 들어와 가지고 몬돌끼리 이런 데다가 이제 커피를 심고 천육백육십팔 년도부터 <laughs> 나쁜 놈들이에요. 남의 나라 와서 다 해먹고. 이 책에서 딱 캄보디아라는 단어가 한 번 나오는데 식민지로 커피를 키웠다는 것. 음. 그래서 식민지에서 커피가 발견됐고, 커피는 결과적으로 어, 언제 그럼 나왔느냐. 여기 재미난 얘기가 나옵니다. 이 책에서. 어, 모세가 여기에 말씀에 하나님의 어기고 따먹은 열매를 바로 사과라고 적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그래서 그들이 먹은 나무가, 아담과 이브가 먹은 열매가 커피 나무다 <laughs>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재미난, 어쨌든 어, 커피가 그 굉장히 예쁘거든요. 저는 가서 직접 봤죠. 빨갛게 익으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성경에 나오는, 그래서 네가 정신을 차리라 그랬잖아요. 네가 뭘 깨달으리라. 이걸 먹으면 <laughs> 커피를 먹고. 자, 아, 커피에 대한 여러 가지가 있고, 그래서 터키와 에티오피아 결혼식에는 어, 커피 한 잔, 어, 이 부부가 제일 먼저 마시는 겁니다. 이 시기 터키의 부부들에게 커피는 관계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이다. 남편이 아내에게 커피를 제대로 제공하지 못하면 이혼 사유가 될 정도였다. 와우. 터키에서는요, 애를 못 낳아도 괜찮은데 제대로 커피를 못 타올리면 이혼해도 된다. <laughs> 터키에서 결혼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대목이 신랑과 그 가족이 예비 신부의 집을 방문하는 단계이다. 이때 신부 측에서는 커피를 대접하는데 신랑이 마음에 들면 설탕을 잔뜩 넣어 신랑이 마음에 든다는 신호를 보냈다. 거꾸로 마음에 들지 않으면 설탕 대신 소금이나 후추를 넣어 거절의 의사를 표시했다. 신랑 측에서도 선택권은 있다. 신부와 그 가족이 마음에 들면 내놓은 커피를 기쁜 마음으로 비웠다. 그렇지 않으면 커피에 거의 입을 대지 않은 것으로 혼인 성사의 뜻이 없음을 넌지시 전했다. 와우. <laughs> 딱 갔어. 예, 실, 이때 신부 측에서 신부 집에 갔는데 커피를 대접해. 근데 신랑이 마음에 들면 sweet하게 해서 주고 마음에 안 들면 소금을 쳐서 주고. 에따이. 그리고 신, 신랑에서도 저 여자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아예 안 마셔. 뭐를 주든. 너무 재밌죠. <laughs> 어, 그래서 커피 한 잔의 추억은 사십 년 동안 잊지 않는다라는 속담이 있다. 어, 커피의 서원지인 에티오피아에서는 첫날 밤 의식에 커피콩이 필수적이다. 그래서 어, 분화는 커피, 칼라는 제물의식을 뜬다. 그래서 대부분 고기를 제물로 바치는데 오로모족은 커피를 제물로 올린다. 그래서 오로모족은 지금도 주술사의 무덤에 커피나무를 심는 풍습을 간직하고 있다. 재미납니다. 여러 가지로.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마시는데 어, 그럼 어느 커피가 제일 맛있는가? 아직도 뭐 자메이카 블루 마운틴 이야기하고 어, 일본에 또 일본이 그건 마케팅으로 만든 거다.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파나마의 게이샤 커피라는 게 있죠. 파나마 게이샤. 그 명칭이 시, 어, 시체말로 일본 기생을 일컫는 게이샤와 같지만 게이샤는 에티오피아 어느 마을 뒷산의 이름에서 유래한 것이다. 그래서 파나마 게이샤가 일본 커피가 아니라 파나마에 있는 어느 지역 게이샤. 저도 다녀보면서 뭐 여러 가지 커피를 마셔봤지만 그래서 파나마의 국명은 풍부하다, 풍성하다, 많다는 뜻을 이용했다. 그래서 파나마에서 커피가 나가고 또 우간다, 제가 먹어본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커피가 우간다에서 온 커피인데 블루 어, 블루 마마라는 커피였는데 와, 그래서 우간다 커피도 맛있습니다. 이렇게 뭐 하와이에 있는 커피 이야기, 인스턴트 커피가 일본에서 이제 발견돼서 인스턴트 커피가 나오죠. 그래서 인스턴트 커피를 통해서 너무나 많은 커피가 했는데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다 컨트롤할 것이냐 했습니다. 어, 요즘 말하는 콜드 브루나 드립 커피가 맹위를 멸친다 해도 대세는 에스프레소이다. 아직 왜 기계로 해가지고 뭐 전 세계에서 쫙쫙 기계가 나오니까. 여러분 한 잔 커피를 마시면서 어, 한번 아, 커피가 이런 의미가 있었구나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닥터 Bob Oh TV 와서 한번 subscribe 해주시고요. 자, 다음 북톡에 뵙겠습니다. 또 다음에 봬요.